양방향 척추 내시경. 이 양방향 내시경 이 그림 세 가지로 축약을 해볼 수 있는데요. 보시면은 구멍이 이제 두 구멍이 납니다. 그래서 하나는 내시경이 들어가는 구멍, 그리고 하나는 이렇게 기구들이 들어가는 구멍. 근데 이 구멍으로서 뭘 할 수 있느냐 보시면 이 단면도 MRI 그 모형을 보시면 알 수 있는데, 편측으로 뼈를 조금 정리하면서 들어가고, 반대측은 뼈에 대한 손상 없이 기울여서 황색인대를 제거하는 그런 이런 모형이 양방향 내시경의 가장 기본적인 툴이고요. 그거를 멀리서 보면은 척추 디스크 협착증 및 이런 작업하는데 들어간 내시경과 기구들이 삽입되는 이 세 가지 그림으로 양방향 내시경을 좀 설명할 수 있죠. 첫 번째는 왜 그렇다면 다들 양방향 척추 내시경에 열광하는가? 제목이 좀 거창한데, 요새 광고글 그리고 비욘디에도 양방향 내시경에 대한 내용이 많이 다뤄지고, 주위에도 보통 척추 시장에서 이 양방향 내시경 수술을 얘기하지 않고서는 잘 환자분들이 동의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처음 보시면 이분이 저희 같이 부민병원에서 같이 일하셨는데 엄진환 선생님이시라고, 현재는 아랍 계통의 나라에서 이제 계시고요. 이분이 처음에 정형외과 의사에게 이제 관절경으로 허리 수술하는 거를 기초 수술을 배워서 착안하시고, 이에 대해서 척추 수술을 적용하셔가지고 상당히 큰 획을 그으셨죠. 그래서 이분 이후로 이렇게 학회가 활성됐는데, 보면은 이제 ACMIS 아시아 최소 침습 학회, 제가 참석했던 학회이기도 하고요. 여기 2020년도 파스미스 환태평양 미세침습 학회, 그리고 터키뿐만 아니고 미국에서 하는 ISMISS, 이게 국제 최소 침습 학회, 그리고 월드 최소 침습 학회에서 프랑스에 있었는데, 어쨌건 이런 모든 학회에서 이 양방향 내시경에 대해서 관심을 차츰차츰 기울이기 시작한 거죠. 저도 보면 2016년도 코미스 여기 cadaver 워크샵에서 제가 참석했었는데, 이 당시만 했어도 양방향 내시경은 약간 좀 뒷방으로 밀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국제학회에서 발표하고 2018년도 싱가포르에서 발표했을 당시에는 이 양방향 내시경이 서서히 자리를 잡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 있는 그림이 대전 우리병원에서 올해도 이제 시행하고 있는데 양방향 내시경 큰 심포지엄을 열었을 때 제가 초청 연자로 초빙받아서 했던 발표 내용이고, 이 오른쪽에 있는 거는 강당을 꽉 깨우면 그 연수강좌에서도 이 양방향 내시경에 대한 관심도가 뜨거운 걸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이만큼 시기적으로 보면은 처음에는 좀 이게 맞는가 하면서 의사들도 차츰 이거에 대한 논문이 보고되면서 종래는 이제 열광하고 현재는 가장 많이 인정받고 있는 그런 방법이고요. 환자들도 보시면 이게 다 이제 SBS에, KN에 나왔던 환자분들이신데, 이분은 김상희님, 제가 흉추 내시경 2레벨을 했던 분이십니다. 이분은 모 병원에서 2012년도부터 요추의 협착증으로 치료를 계속 받으셨거든요. 근데 환자분 제가 증상을 들어보니까 다리 힘이 양측이 없고 넘어지려 하고 양측 온기가 없고, 근데 말초신경병증은 아니어서 테스트 해보니 그 중추신경병변이어서 위쪽을 검사했더니 흉추에 중심협착이 두 마디 좀 심하게 있으셨거든요. 이분도 양방향 내시경을 시행하고 아주 경과가 많이 좋으시죠. 저하고 인연이 좀 깊으시고요. 이분도 보시면 현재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 이분 디스크가 터져서 응급으로 수술을 했던 환자분이신데 이분 역시 경과가 좋으셨고, 다 양방향 내시경으로 이제 혜택을 보셨던 분이고, 이만큼 이 썸네일, 저는 이분이 누구신지 잘 모르겠지만 이 자리에서 써서 이제 감사의 말씀드리고, 어쨌건 의사도 좋고 환자도 좋다. 그래서 이런 썸네일 보면 양방향 내시경이 상당히 전국적으로 그리고 국내외적으로 많이 이제 소개가 되고 있고, 이는 의사들도 열광하고 있지만 환자분들도 경과가 괜찮으니까 이에 대해서 찾게 되고 이 방법에 대해서 문의를 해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료진뿐만 아니고 환자분 자체도 경과가 좋으시니까 이렇게 찾게 된 것 같고, 저 개인적으로는 수술하면서 조금 이전에 현미경 수술에 비해서는 힘이 좀 덜 들고 수술이 좀 빨리 끝나니까 좀 더 훨씬 더 괜찮은 것 같고, 환자분들이 수술 후에 그렇게 불편감이 없으시니까 경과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요 질문도 많이 하시죠. 과연 한방향 내시경과 양방향 내시경 어느 것이 더 좋은가요? 저는 그 현미경하고 한방향 내시경을 거치면서 양방향으로 넘어왔는데 이런 거를 다 거쳐오면서 장단점을 좀 파악했는데요. 여기에서 한번 설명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 한방향 내시경도 두 가지 종류 있습니다. 척추 협착에 쓰는 이제 좀 관이 큰 내시경이 있고 PSLD, PELD는 좀 작은 관을 통해서 디스크만 해결하는 것이 있는데, 여기 영상, 여기 그림 보시면은 옆에 있는 그 공간으로 진입해서 척추 중심관은 쳐다보지 않고 이 디스크만 만나는 방법입니다. 이게 PELD라고 하는 거고요. 이게 터진 디스크만 해결하기 때문에 상당히 센세이션, 2016년도, 15년도, 17년도까지만 해도 그 최소침습학회에서는 이 PELD가 거의 메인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PELD 자체는 보통 디스크에 많이 시행됐었고, 여기 보시면 이게 그 추간공이라는 그 공간에 SAP라는 것이 있는데, 이 뼈 자체를 제거할 수 있는 그 내시경 드릴이 생기면서 상당히 적응증이 넓어졌죠. 그래서 위로 올라간 디스크는 원래 좀 정리가 됐었는데, 아래로 내려간 디스크 그리고 옆쪽으로 있는 그 협착증도 정리가 좀 됐었는데, 타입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전에 내시경 드릴 발전이 안 됐을 때는 이런 타입, prolapse 이렇게 살짝 나온 디스크까지만 정리됐고, 많이 흘러내려가는 디스크는 좀 부담스러운 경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내시경용 드릴이 발전하면서 이런 타입도 극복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 옆쪽으로 눌려있는 디스크와는 내시경 드릴이 생기면서 극복이 됐고, 하지만 PELD만으로는 이제 중심 협착과 그 추간공 협착을 정리하기는 조금 기술적인 것보다 장비적으로 좀 제한이 좀 있었죠. 그래서 하지만 그 PSLD 보면 그 중심 내시경을 통해서 협착증이 정리가 되면서 수술 기술이 많이 발전됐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 논문이 김현성 원장님 쓰신 한방향 내시경 PSLD로 유합술까지 하는 논문입니다. 이분은 거의 endoscopy의 마스터, 가장 최고 권위자신데, 이렇게 디스크도 제거하고 그 다음에 협착증도 정리하면서 인공 디스크까지 삽입하는 내시경 유합술의 큰 획을 그으신 분이시죠. 이게 한방향 내시경으로 한 겁니다. 상당히 기술의 제약점뿐만 아니고 기기의 제약점도 있었는데 그런 것들 모두 다 극복하시고 이렇게 수술 결과를 내셨고요. 이전에 뭐 다 외국 저자들도 많이 내놨으나 어쨌건 김현성 원장님이 가장 top ranker이시고요. 옆에 보시면 허동 원장님 쓰신 논문인데, 이도 양방향 내시경으로 감압을 하고 인공 디스크 삽입 전에 이렇게 정리하는 모습인데, 양방향 내시경은 이미 그 내시경 관련된 유합술 논문이 많은 저자들이 상당히 공격적으로 내고 있습니다. 그만큼 의사들이 좀 접근하기 좀 쉽고 기구들이 좀 다양하게 쓸 수 있어서 그 한계점이 좀 없는 추세여서 좀 손쉽게 유합술을 좀 시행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그 보시면 밑에 코리아 UBE, 뭐 제가 이 name도 이제 올렸는데, 어쨌건 내시경 모임 중에 가장 좀 선두권에 있는 모임이고, 이 모임에서 보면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추간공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유합술뿐만 아니고 이 다양한 기구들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효과적으로 좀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나가는 신경 자체를 이렇게 정리하면서 확실하게 감압할 수 있고, 물론 PSLD, PELD도 이렇게 옆구리 내시경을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이 관련된 뭐 그 내시경 테크닉에 의해서 하는 문헌도 발표했었는데, 근데 뭐 이런 결과를 내기까지의 들은 노력보다는 이 양방향 내시경이 좀 더 손쉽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PSLD도 장점이 상당히 많은 수술이고 근육의 손상이 양방향 내시경보다 확실히 좀 작긴 하나 시야 부분이나 기구들이 좀 들어간 부분에서 조금 좀 밀리지 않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Who's the winner? 제가 뭐 판단하기는 좀 그렇으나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제가 단계 단계 좀 지나다 보니까 한방향 내시경으로는 현재 최근에는 그 유합술 할 때 기구 Harrison retractor라고 기구가 생기면서 좀 더 안전하게 가능하게 됐는데, 제가 할 당시만 해도 그런 기구가 없어가지고 좀 유합술은 좀 힘이 들었던 부분이 있는데, 양방향 내시경은 뭐 그런 기구 자체가 모두 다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초반에 하고 그리고 좀 확장성을 따지기에는 이 양방향 내시경이 좀 더 낫지 않나. 물론 근육 손상 부분은 조금 더 한방향 내시경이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트렌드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2016년도 COMIS 제가 참석했던 그 학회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노란색으로 제가 했는데 PELD 이게 옆구리 내시경이고, 옆구리 내시경이 제일 메인 한 챕터, PCD 요거는 목 내시경 이것도 한 챕터, 그리고 메인 챕터도 옆구리 내시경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UBE가 한 챕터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양방향 내시경. 그리고 다른 챕터는 또 이제 꼬리뼈 내시경을 했고, 그러니까 이 당시만 해도 양방향 내시경이 그 4분의 1 정도 포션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2021년도 보면은 거의 같은 그 그레이드로 올라섰습니다. 한 방향과 양방향이 이제 그 장단점을 서로 비교하는 그런 식으로 논문이 나오고 챕터가 설정되면서 지금은 그 한방향과 양방향 내시경 자체가 모두 같은 그레이드로 학회에서 입지를 차지하고 있고, 한방향 내시경 학회는 개인 그 분과 같은 경우는 좀 작게 하고 양방향 내시경은 지역별로 뭐 지구 단위별로 많이 이렇게 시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많아지고 있는 추세는 biportal 양방향 내시경이다.